아, 시계가 없네. 아, 뭐야, 이거 뿌려졌잖아. 지금 시간 두둥.
저기 앞에도 있다.
동영상이지롱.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말. 나 이제 찍기 시작했는데.
자기 또 친구랑 약속 있니?
치 열기 가을이에요.
냉.
시간 되면 올게요.
넵. 중, 장, 열, 가. 아이스티. 대나무죽. 내가 태어나서 율곡 기념관.
<laughs> 죽고 있는데? 노동, 오, 나왔어.
벌나무. 오, 뭐야 이거.
오, 오, 대박 신기해. 이거 찍어도 되는 거 맞아?
이거 찍어도 되지?
오.
오. 신기한데?
아! 잘하지? 못하네. 아, 잘해.
짜리?
아빠 있는데?
난안 그랬잖아.
<laughs> 누가?
너무 잘했지?
유진아니?
누가 두 번째 한 사람이.
그거는 좀 무서워서.
야, 줄을 쫄아. 여기 매점부터라고 같네. 응. 좀 붙어있다잉? 강원, 아.
내일 안양이랑 오구만.
아, 강원. 왜 강원도지?
처음 와보는데.
또 있네. 오케이.
전복도 있네.
이건 뭐야?
가자.
꼭대기 버리라는 거지?
어.
밑에 내려라. 바닥에.
12마리에 3만 원.
그냥 새우만 한데? 칼국수랑 김치.
어, 먹어봐, 누나.
무. 다리다.
곧 보름달 되겠구먼.
곧 보름달 되지.
허리에 묶어! 옷을. 그러다 이제 흘리면 이제 아무도 못 찾아.
그럼 추워.
어, 뭐라고?
감사합니다.
좋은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뭔가 답답해. 더워.
야.
어이씨, 죽을 뻔.
오호호이!
크림아이스 엄마. 하여.
동영상인데? 와, 기름 냄새. 황금 오징어 순대. 와, 카메라. 맨.
드라이 아이스 4개, 4개.
정부 제로가 멈춘다. 짬뽕 냄새나?
다리 아파서 없다.
<laughs> 귀신이야? 귀여워?
우리 입수했어. 방금 명장면 찍었어. 응. 의자 여기 옆에 의자 좀. 의자. 네, 어디 써먹.
야, 바다 오바, 바다 온다. 내일이 많이 오네.
해가 어딨어?
최저철 동해안 최저철.
동해안 전철? 동해 전철에서 여기 이런데? 오! 밤 잡는다 진짜. 맞는 것 같은데? 차가 나와. 이거 두 대야? 이거 사람 있어. 집인데?
그런다.
내려가면 되잖아. 계단으로 오면 돼. 일로 와.
나 오늘 지금
문어 진짜 커.
내일 근데 다 쉬는 거 아니야? 영업 마감이라는데 강릉 샌드는?
아, 그래?
아, 2층이네.
2층은 꺼있네.
땡.
근데
다 똑같잖아.
대용수산 좋네. 없으면 바로 넘어가는 거죠.
그거 시간 한 5분 될걸? 5분에서 10분?
아, 꼬리를 준다고.
오징어 순대였던 거. 동영상을 안 찍었어.
자, 여기.
정신이 없고
매운탕 벌써 나와?
마무리해 먹어야 좋은 거 아니야?
안실령회.
건배!
오, 첫 점인가? 간실이, 간실이.
어, 나 이거
감자 얼 <laughs> 냉동 감자.
이제 올려볼게.
냉동 감자?
<laughs>
그냥 사는 게 인덕션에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만. 시래기 지금 만들었어?
어. 조개빵 맛있나?
문 닫았어. 어, 열었다.
먹어볼까?
어.
배고픈 사람.
박차, 박차.
아빠.
빨리 가. 사, 일단.
응.
두둥.
두두둥. 뭐야? 저건가 봐, 이지만.
얼마나 금방 짜증나?
먹방. 와, 손 안 쓰고 열기다. 뭐 쥐찰람 먹네.
딱 올 때, 잡아, 올 때 잡아! 지금, 아이, 늦었어. 하나, 둘, 다시. 지금 잡아야 돼, 아니.
왼팔로 버티는 게 안 되네. 자, 가지고 있어봐.
여기서, 잡아다. 한번 해보려고?
안 돼. 절대 못 해.
<laughs>
야, 쟤는 못해서 도망갔어, 지금. 창피해.
이걸 어떡해. 팔 찢어지면 안 돼.
여자친구한테 창피해 도망갔어. 오, 아니야. 하나, 둘. 우와, 오!
와!
야,
잘 봤다.
하지 마, 하지 마! 못 받아, 못 받아.
응.
컴퓨터가 잘 안 돼.
비그런 게.
맞다.
이렇게
열렸습니다.
253번 메뉴 준비되었습니다.
양말. 원숭이! 어, 그니네. 코끼리, 맘모스, 매머드, <laughs> 맴모스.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저기로 우리도 들어가야 돼?
응.
입구가 하나야?
그러니까 입구 겸 출구.
이거 하나씩 찍고 가래. 이거 찍고 와. 하나씩 찍고 들어와.
나오는 거 이렇게 똑같은데?
그렇대. 아, 천천히. 소인가? 실뜨기?
여기 보고 가면 되는
앞으로
머리 조심. 아이고야, 아이고야. 5, 6, 7. 6, 7, 8인가? 3, 4, 5, 6. 6이다, 6.
이러면서요?
오도는 소환. 내 매달라가.
어디로 가지?
아, 비 오는. 온조리 센서. 아, 네가 움직이는 손 움직이는 거야? 어머, 못 움직여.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발도 움직임.
왜 안 움직여? 고장났나? 어, 움직인다. 영상 찍어줄게. 같이 가. 우산 쓰지 마. 우산 써. 오, 간다. 너무 많이 와. 야호.
분위기에 아직까지 난 가까스로 숨쉬네. 무대 위와는 다르게 네 눈을 피해 고개를 돌렸던 내 모습에 한숨 쉬네. 오랜만에
파도 봐, 씨. 파도 봐.
우와, 엄청 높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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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핑크 조명을 따라가는 건가?
음, 음.
핑크는 또
또 멀미나는 view.
그러니까.
비가 안 온다.